메이즈러너 딜런 오브라이언 첫 내한 이기홍과 함께라 좋아 소감. 딜런 오브라이언이 11일 오전 서울 여의도 콘래드 호텔 그랜드 볼룸에서 열린 영화 메이즈러너 데스 큐어 웨스 볼 감독에 내한 기자간담회에 참석하고 있다. 메이즈러너 데스 큐어는 인류의 운명이 걸린 위키드의 위험한 계획에 맞서기 위해 다시 미로로 들어간 토마스와 러너들의 마지막 생존 사투를 그린 작품이다. 2018년 1월 11일 뉴스 1 뉴스 한 권현진 기자. 서울 뉴스 1 정유진 기자는 딜런 오브라이언이 처음 한국을 방문한 소감을 밝혔다. 딜런 오브라이언은 11일 오전 10시 30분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 콘래드 서울 호텔에서 진행된 메이즈러너 데스 큐어 웨스 볼 감독에 내한 기자간담회에서 한국에 처음 와서 반갑다. 팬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다. 이어 그는 한국 방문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두 분, 이기홍, 토마스 브로디 생스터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다고 인사했다. 메이즈러너 데스 큐어는 인류의 운명이 걸린 위키드의 위험한 계획에 맞서 다시 미로로 들어간 러너들의 마지막 생존 사투를 그린 작품이다. 메이즈러너 2014, 메이즈러너 스코치 트라이얼 2015를 잇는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다. 할리우드 스타 딜런 오브라이언이 러너들의 탈출을 이끄는 리더 토마스 역을, 토마스 브로디 생스터가 토마스의 든든한 친구이자 조력자 뉴트 역을 맡았다. 또 한국계 할리우드 배우 이기홍이 살아 움직이는 거대한 러너들을 리드했던 베테랑 러너 민호 역을 맡았다. 이번 시리즈에서 민호는 위키드의 기습을 받고 납치돼 토마스를 비롯한 러너들에게 다시 한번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을 제공한다.
그 밖에 카야 스코델라리오가 트리사, 로사 살라자르가 브렌다 역으로 이번 영화에서 함께 한다. 한편 내한 세 배우는 내한 기자간담회 후 이날 오후 2시 SBS 라디오 2시 탈출 컬투쇼에 출연한다. 또 오후 7시 여의도 IFC 노스아트리움에서 레드카펫 행사와 무비토크 등을 통해 국내 팬들과 직접 만남을 가질 예정이다. 메이즈러너 데스큐어는 오는 1월 17일 개봉한다. 유진제이 네트 뉴스 1.